자, 464번. X에 대해 2차 방정식에 대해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얘네들은 판별식 자체가 0보다 커야 됩니다. 그리고 얘네가 x 앞에 있는 계수가 짝수니까 반근의 공식에 대한 판별식을 쓰면 돼. 그러면 얘네들은 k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1은 0. 즉 얘네들 b제곱 마이너스 b prime이지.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. 얘가 판별식이 되는 거야. 반근의 공식에 대한 판별식은 b분의 4는. 자, 얘를 계산하면 k제곱 플러스 6k 더하기 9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1이 0보다 커야 되지. 0보다 크다. 0보다 크다. 얘가 사라지니까 6k가 마이너스 10보다 크고 k는 마이너스 3분의 5보다는 커야 되겠네. 그럼 얘가 해당되는 거 최소값이니까 정수 최소값이니까 2번.